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차세대 항공전력의 핵심 KUAVX 전략 타격 드론의 이천이십칠 년 데뷔를 앞두고 그 진면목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단순한 스텔스 드론이 아닌 이 기체는 공중전 개념 자체를 새롭게 정의하는 무기입니다. 적의 깊은 영토까지 침투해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으며 차단조차 어려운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된 KUAVX는 향후 수십 년간 무인 전략 타격 능력의 표준이 될 것입니다. 첫인상부터 KUAVX는 미래에서 온 듯한 인상을 줍니다. 날렵한 flying wing, flying wing 형상의 설계는 날카로운 각도, 매끄러운 곡선, 수직면이 없는 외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전체 표면은 최신형 무광 블랙 레이더 흡수 소재로 덮여 있어 모든 주파수 대역의 레이더에 거의 감지되지 않습니다. 모든 센서와 패널, 구성 요소는 기체에 완전히 매립되어 있으며 외부 무장 장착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장 적재창도 기체 아래에 숨겨져 있어 스텔스 형상을 유지하면서 무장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 매끈한 플라잉 윙 설계는 단지 미학적인 요소가 아닙니다. 수직 안정판과 꼬리 날개가 없는 구조는 레이더 반사 면적을 극단적으로 줄이며 전체 구조는 뛰어난 양력 대비 저항 비율을 제공합니다. 조종석도 불필요한 돌출부도 없는 구조는 오직 성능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앞전에서 뒤쪽으로 이어지는 곡선과 모서리 하나까지도 치밀하게 계산되어 제작되었고 날개 앞단에 조용히 새겨진 저가시성의 회색 태극기 문양만이 그 출신을 암시합니다. 이 스텔스 외형 아래에는 진정한 기술 혁신이 숨어 있습니다. KUAVX는 별표 별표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별표 별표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공동 개발한 저바이패스 터보팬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낮은 적외선 신호, 높은 항속 성능, 그리고 고속 비행 시 정숙성을 확보한 차세대 동력장치입니다. 배기구에는 열 분산 설계와 세라믹 코팅된 채널 구조가 적용되어 일반 군용 엔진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적외선 신호를 억제합니다. 순항 속도는 마하 영 점 팔오, 전투 반경은 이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예상되며 공중급유 장비와 연동이 가능해 장시간 작전이 가능합니다. 복합소재 구조와 스마트 연료 배분 시스템 덕분에 연료 재보급 없이 열두 시간 이상 비행이 가능하며 작전 중에도 위치를 노출하지 않도록 무무선 통신 기반 운영이 가능합니다. KUAVX의 진정한 힘은 자율성에서 나옵니다. 이 드론은 통신이 끊긴 상황에서도 완전한 자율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맞춤형 인공지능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율항법, 목표 식별, 위협 분석, 교전 여부 결정까지 모든 판단을 에이아이가 스스로 수행하며 작전 데이터를 학습하고 실시간 상황에 따라 전략을 조정합니다.
탑재 센서 역시 압도적입니다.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기반 지형 매핑, 표적 추적, 전자광학, 적외선 카메라, 합성개구 레이더, 에스에이알, 전자신호 수집 장비 등 full spec 감시 장비를 장착해 전장 데이터를 실시간 수집하고 이를 암호화된 링크를 통해 지휘부에 전송합니다. 감시 및 타격 자산이자 공중정보센터로서의 역할도 동시에 수행합니다. 무장 탑재 능력은 약 이천오백 킬로그램으로 벙커버스터, standoff 순항미사일, 정밀 유도폭탄 등을 적재할 수 있습니다. 무장창은 일 초 내에 열리고 닫혀 외부 노출 시간을 최소화합니다. 발사 시스템은 소음과 열 흔적까지 억제되도록 설계되어 있어 공격 시에도 탐지가 어렵습니다. 현재 K U A V X는 이천이십육 년 중반까지 내구성과 실전 적합성 시험을 마치고 이천이십칠 년 말 대한민국 공군의 최초 실전 배치될 예정입니다. 위성지휘 시스템과 실시간 항공전 네트워크와의 연동 시험도 진행 중이며 유인기 무인기 통합 작전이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고 있습니다. 가격은 구성에 따라 구천만 물결표 일억 천오백만 달러로 예상되며 일반 전술 드론보다는 비싸지만 유인 스텔스 폭격기에 비해서는 훨씬 경제적입니다. 인력과 유지비 절감 효과까지 고려하면 장기적으로 매우 효율적인 전략 무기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이십구 년 이후 우방국 대상 수출용 파생형 개발도 검토 중이며 이는 국방 수출과 안보 협력의 새로운 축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덜 알려진 점 중 하나는 K U A V X가 지휘 드론, command 드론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형 무인기 편대를 이끌며 정찰, 공격, 전자전, 지휘 통제를 단독으로 수행하는 구조로 향후 미래 전쟁에서 핵심이 될 무인 전투군단의 중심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K U A V X는 단순한 유에이브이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방어적 군사력에서 벗어나 첨단 항공우주 기술 강국으로 거듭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완벽에 가까운 스텔스 설계, 자율전투 AI, 초장거리 작전 능력까지 갖춘 이 드론은 조용히 하늘을 지배할 미래의 그림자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K U A V X 전략 타격 드론에 대한 심층 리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놀라운 군사 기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대한민국 비행기.